남산 지하실에 가다 놓고 정보 다 빼고 뭐 때려 죽인다 이래가지고 사실 북한에 있을 때는 한국, 대한민국 다 다른 나라인 줄 알았지. 남조선만 그냥 뭐 남조선인 줄 알았지.
네.
그 라오스 가니까 한국 드라마 천지예요. 그래서 하여튼 다 있으니까 자지도 않고 그거 밤새 그거 봐요. 또 티비도 거기 뭐 각 방에 하나씩 있으니까. 예?
어.
하여튼 저는 지금 생각해도 거기 천국이 됐어요. 거기. 이게 발이 땅이 닿아야 도를 딛고 건너가겠는데 그냥 난 밀려서 가지. 밀려서.
음.
그 다음 턱 넘어가서 그 다음에 그 중국의 그 감, 그 강냉이밭 오두막인데 거기 턱 들어가서 북한 쪽 턱 보니까 그때 눈물이 확 내려오지.
음. 음.
야, 내가 일단 혹시 못 가면 어찌겠는가 싶어가지고 이렇게 기다리는데 이제 좀 차가 한 대 와서 우리를 싣고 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어디 시내를 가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시골 간다는 얘기지.
음.
그래서 너는 다시 북한에 못 간다.
음.
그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웬 말인가 싶어가지고 안 된다. 우리는 가야 된다니까 너는 갈 수 없다.
음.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그래 거기서 울기도 울고 진짜 아유 진짜
돈을 벌어서 안 가겠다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요. 예.
북한의 자녀도 있고 북한에 또 지켜야 될 가족도 있고 가족을 먹여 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중국에 굉장히 많은 사례가 콜라 먹고 자고 일어나니까 중국이었다.
어,
돈 벌러 갔는데 돈 벌려고 갔는데 갑자기 어딘가 이 행로가 바뀌어져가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어, 음, 음, 그렇지요.
대부분 이런 경로를 통해서 중국으로 가게 됩니다.
음,
근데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에 중국에 경유해서 몇 년 살다가 한국에 왔습니까?
음. 아, 제가 중국에 한 사 년 있다가 아, 중국 집은 그래도 제가 괜찮은 집 들어가서 뭐 먹고 사는 건 괜찮은데 에, 항상 그 집에서는 제가 어디 도망칠까 봐 감시를 좀 많이 하는 그런 편이 되지. 중국에 오니까 먹고 사는 건 괜찮은데 제가 북한에다 따로 두고 오지 않았어요.
음,
예? 다시 북한에 간다고 생각하고 북, 중국에 왔는데 다시 못 간다는 거 알았을 때는 막 가슴이 무너진 것 같았는데 그래도 뭐 중국에 있으면 내 손으로 돈을 벌어서 북한에 보내줘, 보내줘도 뭐 그나마 괜찮다고 생각하겠는데 그것도 안 되니까 막 미칠 것 같죠.
음,
그냥 모든 거 보면 다 알 생각이 나요. 그것도 특히 우리 그 집, 그 뒷동네 보면 이런 꽃이 이제 노란 꽃이 피우는데 그 제가 살던 집 그 앞 대문에 그 꽃이 피는 거예요.
네, 네.
그 꽃을 보니까 또 애 생각해서 그저 울기도 울고.
그럼 애는 누구, 친정엄마한테 애 맡기고 그래서.
우리 엄마가 데리고 있었죠. 그래 처음에 뭐 중국에 올 때도 엄마가 니 미쳤냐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막 말도 못 하겠어요.
음,
그러다가 거기서 도망치다시피 하게 나오긴 나왔는데 하여튼 중국 가서 뭐, 뭐 좋은 거 봐도 그냥 안 생각 모든 거 다 안 생각이 났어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안 되겠다. 내가 돈을 보내는 게 어떻게 계속 이 집하고 싸움을 해서 돈을 보내겠는가 내가 벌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그 장마당 가니까 이제 제가 아는 그 우리 회사 언니가 하나 있더라고요. 예.
와, 중국에서 만나신 거예요?
중국에서 만났어요. 그 언니는 그 언니는 한 예술단에 있던 언니인데 그 언니는 난 모르지만 우리가 이제 공연하러 보면 그 언니를 자주 보거든.
얼마나 반가웠을까? 음,
그러니까 내가 물어봤지.
네.
언니 혹시 회사에서 오세요? 나는 가거나 처음에 이렇게 와 해야 된 게 누군가 물어보래. 아니 난 회사에서 왔다가 자기 회사에서 왔다는 게지.
음,
그래 그 언니가 하는 말이 자기 지금 상해를 지금 일하러 간다. 그래 뭐 나도 같이 가자고 이래가지고 그 언니 따라서 내하고 또 다른 언니 있어요.
음.
같이 상을 도망쳤지 또. 잉?
그럼 그게 다 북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 지역에 가서 이렇게 딱 얼굴에, 얼굴 보면 한눈에 이게 북한 사람이고 고향 사람을 그렇게 쉽게 만날 수 있나요?
아니 잘 만나진 못한데 그 언니는 이제좀 하도 예술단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와서 일부러 많이 얼굴 많이 익혀졌지.
어, 얼,
그 언니는 우리 몰라도 그 언니 사실 알게 된 다른 북한 사람들 이제처럼 뭐 이제 장마당 우리 가다 보면 이제 그 특히 한국 드라마 살 때 무슨 이게 얼마요 뭐 이렇게 하다가도 북한 사람들이 중국말은 조금 서툰 게 티가 나요.
네,
예?
네, 네, 네.
어 그렇게 해서도 알 수 있고 그다음 이제 뭐 뭐 자기 신랑하고 같이 갈 때 중국말 하다가도 또 뭐 우연중에 뭐 북한말도 나오고 이런 사람 보면 또 알게 되고 그다음 또 또 이렇게 뭐 사람을 통해서 알 수도 있고 이렇게 알게 되는데 그때는 북한 사람 보는 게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음, 음. 아이고, 고향집 똥개도 보면 반갑다는데.
야 정말 반가워.
반갑죠.
<laughs> 정말 반갑더라고요.
네.
예.
이역만리에서 뭔가 언어가 통하고 대화가 되고 한 어떤 추억을 먹고 사는 고향 사람을 만난다는 게.
어, 그렇죠. 어, 그때는 그냥 무턱대고 반가워요.
음.
무턱대고. 이제 그 언니랑 같이 상을 또 도망쳐 일했는데 상해 가니까 이제 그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식당이 있더라고요. 음.
야, 그 멋있는 상해까지 가신 거예요?
그렇지. 상해까지 갔어요. 우리는 상해랑 처음 가봤지.
어땠어요? 가니까.
야, 덥다는 거 얼마나 더운지.
음,
아우, 나는 그렇게 더운 나라 처음 봤어요. 어, 아우, 얼마나 더운지.
<laughs>
그래, 그 집도 보면 이렇게 그 한국 음식을 하는데 그 이제처럼 계속 단골 손님이 계속 오더라고요. 예? 근데 그분도 이제 우리를 보더니 분명 중국말이 좀 서툴고 하니까 분명 이게 조선족이란 생각은 안 들고 분명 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지 우리 보고 북한에서 오지 않느냐고.
음, 음,
그래, 우리는 처음에는 아니라 했지.
네, 네,
아니라니까 아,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 처음에 아니라 했지만 또 그분도 우리가 너무 경계를 하고 하니까 처음에는 그냥 우리를 그냥 이렇게 크게 상대를 안 하고 했는데 하도 그 집 계속 오다 보니까 단골 손님인가 자꾸 또 우리도 얘기하게 되잖아요.
네, 음, 네,
응. 얘기하게 되다 보니까 그분에서는 우리도 친숙감 생겨가지고 그분이 말에 이제 귀를 기울이게 되지.
음,
어, 여기 있지 말고 너 여기 있어 보면 뭐 어, 거주도 안 되고 어디가 마음대로 일해도 돈도 못 받고 하는데 어,
그럼요.
차라리 한국 가라. 한국 가면은 다 살게 해준다.
음,
한국에 북한 여성들 온 게 많다. 사실 우리 북한에서 남조선이라면 얼마나 그 막 위협을 느껴요. 예? 그냥 남조선 가면 그 어디서 퍼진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남산 지하실에 가다 놓고 정보 다 빼고 뭐 때려 죽인다 이래가지고 항상 그 말이 꽂혀가지고 어 사실 북한에 있을 때는 한국, 대한민국 다 다른 나라인 줄 알았지.
네,
남조선만 그냥 뭐 남조선인 줄 알았지.
네,
그런데 그분이 자꾸 얘기하길래 처음에는 어 우리를 꼬신 줄 알고 말도 하지 말라, 그런 말 하면 안 된다, 우리한테 그런 말도 하지 말라고 이렇게 했는데 사람 이렇게 지내보다 보면 또 그래 그 사람 인성이 보이잖아요.
네.
어 그래서 자꾸만 어 한국 분이지.
그 사람은 한국 사람이었어요?
그게 아마 어, 사업하러 온 사람 같아요. 그래서 자꾸만 어, 그 사람 얘기하길래 그게 자꾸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서 그 사람이 연락처를 하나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갈 생각 있으면 여기다 이제 연락해서 이제 하면은 이제 누기 나온다.
음,
거기서 한 두 달 일했는데 한 달 동안은 고심을 많이 했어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는 와중에 이제 또 이제 우리 동생한테 전화가지고 그때 제가 갑자기 독감 알아서 못 가게 되고 그 연락처를 여기 온 언니한테 먼저 줬어요.
네.
그래 그 언니가
음, 그러면 그 언니만 먼저 한국에 오신 거예요?
그래 그 언니하고 다른 애가 또 있었어요.
네.
그래 원래 세 명이 가서 다 집을 묶었는데 내가 갑자기 알타나니까 못 가고 이 연락처를 가지고 언니가 이 언니하고 동생이 두 분이 먼저 한국에 왔지.
아,
한국에 왔다가 이제처럼 어, 일 년 후에 집인데 전화 와요. 예? 그래 처음에는 아, 누구야구나 자기 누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지. 그러면서 내 말 듣고 오나 죽이지 않는다. 어, 다, 어, 음, 다 살게끔 해주고 집도 주고 다 하니까 오나 해서 아 진짠가 진짠가 뭐 열 번 물어본 것 같아.
음,
그러나 어, 걱정하지 뭐 오라면서.
음,
그래 그 다음엔 생각이 많았어요. 내가 남조선 가면 또 이제 남조선 갔다 게 발견되면 우리 집 형제들은 어떻게 되겠는가, 부모는 어떻게 되겠는가 이런 걱정을 하다가 야, 내가 뭐 중국도 혼자 왔는데 뭐 한국에서 내가 여기서 뭐 고민할 게 뭐가 있냐 이래가지고 간다고 또 도망쳤지.
음, 음.
그냥 우리는 뭐 도망친 데는 선수.
또,
<laughs> 그래가지고 심양까지 가서 심양에서 또 사람들 모집해가지고 그다음부터 이제처럼 걸어가고 막 그 침대나무도 미끄러 떨어지고 막 물이 이마에 온 뒤도 막 넘어가고 갈 때 숲을 막 했지. 하여튼 그 고생도 정말 말이 아니 됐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단마디로 한 문장 안에 오느라고 고생했다라고 하는데 사실 저도 그 기억을 떠올리면 한국까지 오는 길에 그렇게 처절하고 힘들었는데 이제 다시 그 길을 알고 가라면 나 못 갈 것 같아요.
어, 어. 그러게. 아우, 그러니까 무슨 우둔한 게 보험 잡는다고.
아, 진짜 몰라서 온 거야.
그렇지요.
그대로 말했으면 난 오면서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죽겠구나 싶더라고요.
<laughs> 어, 어, 그러게.
전 조금 쉽게 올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너무 급하게 막 오고 싶어가지고 어쨌든 막 순간 막 해가지고 왔는데 얼마나 밤새 산 오르고 그 개고생하면서 힘들었는지 몰라요.
어, 그래요. 어, 어, 어. 그렇지. 어, 어.
응.
우리도 이제 그 오후 한 여섯 시 그때 떠났나? 일부러 이렇게 좀 오독오독 할 때 떠나더라고요.
음. 새벽까지 걸었죠.
음, 그게 라오스에 도착하니까 새벽 네 시인가 다섯 시가 됐어요. 그래서 밤, 그래, 한 잠이에요, 잠 뭐예요.
한 잠도 안 자고 걷잖아요.
어.
한치 흙 앞도 안 보이는 그런 데를.
안 보이지. 그런데다가 이제 그 어느 국경에 들어서서는 이제 이런 화물차가 이제 하나 우리를 질러 왔는데, 화물차가 왔는데, 거기 앉지도 못해 다 누구라는 거예요. 어? 차에 사람 있으면 안 보이니까.
음,
안 되니까. 그래, 다 하는데 물 한 모금 못 먹었지. 물을 달라고 막 소리치니까 물도 없지. 그 다음에 이제 어느 그 모텔에 들어갔다는데 그 남자에서 다 쓰러졌지. 뭐 언집에서 남자에서 구비란 게 없어요.
음,
그래서 대충 씻고, 그 다음에 이런 무슨 밥 같은 거 한 동, 한 몇 개 가져온 것 같아 나눠 먹으라고.
음,
그래, 그거 먹고, 그 다음에 또, 뭐, 또 차 타고 어디 가. 계속 가면 또 어디서 사람 또 나오면 또 우리를 또 인계해주고 또 그 사람 따고. 이렇게 하고 결국 라오스까지 갔지. 저는, 저는 라오스에서 왔거든요.
음, 네.
라오스에서 왔는데 하여튼 그 고생하는 거 생각하면은 지금은 웃으며 얘기하지만 아우 진짜 모르고 한 번이지.
야, 들으면서 지금 보니까 한 번도 북송의 어떤 경험은 없네요.
아, 저는 또 운이 좋게 또 북송은 안 됐어요.
그러니까 북송을 여러 번 당하면서 여기까지 오신 분들이 많은데 한 번도 북송되지 않고 여기까지 온 거 보면,
어, 어, 예. 어, 북송은 안 되고 저희가 사는 데는 보면은 좀 우리는 조선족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없고 그다음에 우리도 보면 좀 이렇게 산골에 들어가다 보니까 북한 여자들이 있긴 있지만은 그 뭐 연변이나 어, 무슨 이런 그런 쪽보다 많진 않았어요. 예?
음,
있긴 있지만 그리고 또 이렇게 북송도 보면은 이렇게 이웃 간에 싸움을 하거나 소란을 피는 사람들이 이제 참 주변에서 자꾸만 그 경찰 다 꼬해가지고 잡히는 게지 그냥 조용하게 산 사람은 아무 탈이 없어요.
음, 네,
그런 사람들도 있고 뭐 연변 쪽에는 보니까 뭐 그냥 무턱대고 조선족 사람은 또 뭐 상금을 준다니까 또 뭐 그런 사람들도 많고 예?
음, 음,
근데 우리 쪽에는 그냥 분란을 일으키면은 잡혀가더라고요.
음.
보니까. 예.
그러면 이렇게 라오스를 통해서 한국까지 오기 위해서 거기까지 이동을 했단 말이죠.
음,
거기서 수많은 북한 사람들이 이렇게 고향을 등지고 남으로, 남한으로 남한으로 간다는 것을 그때 이렇게 처음 보면서 겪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라오스에 왔어.
고향 사람들 순식간에 그렇게 많이 순간에 볼 수 있었던 건 북한 출발해서 처음일 거 아닙니까?
처음이죠. 예.
어땠습니까?
그때 우리가 그 이제 그 심양에 모여서 이제처럼 그 몇 명씩 뭐 지내만은 아니고 한 몇 명씩 이렇게 모여서 갈 때도 북한 사람 보고 반가웠고, 예? 그때는 무조건 그냥 어쨌든 반가워요.
음,
뭐, 뭐 성격이 어쨌든 뭐 상관없이 반가워가지고 그다음에 막 조심해서 왔는데 라오스 오니까 이번 우리 사람들이 온 게 거의 한 팔십, 구십 퍼센트 다 태국으로 와요. 예? 어, 태국으로 오는데 우린 또 라오스는 이제 그 안에 라오스 대사관에서 똑같은 그 건물에다가 이제 우리를 다 이렇게 경비를 세우는 이런 그런 건물에다가 우리를 이었는데 그게 사실 조건 좋더라고요.
네. 음,
이런 어, 서점, 서, 책도 많고 컴퓨터도 많고 그다음에 뭐 그 드라마 같은 거는 그냥 이 벽면도 꽉 채워서 우리를 보게 하고 에어컨도 크게 하던 음, 좋은 데서 우리는 막 더운 거 모르고 잘 먹고 왔는데 거기 보니까 이미 우리 전보다 먼저 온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음, 오,
그러니까 오니까 반갑지. 그냥 반갑고 한데 또 그 중에서도 이제 또 어, 또 지방 쪽으로 또 갈라지지.
음,
해산 사람이 무슨 뭐 함북도 사람이 갈라지더라고요.
음.
어, 어, 그렇지.
지역주의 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어, 갈라지고. 예. 중국 땅에서 북한 사람 볼 때는 마냥 반가운데 이렇게 많이 모이고 이랬으면 거기서 또 자기 성격을 드러낸 사람이 있을까? 또 그런 사람은 또 자기 성격 안 맞으면 또 피하게 되고, 어, 뭐 이런 게 있더라고 보니까, 예?
음, 음. 그래도 그 안에 들어와서 한국에 가면 많은 사람들이 이미 한국에 가 있고 정착금도 주고 살게끔 해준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서로 그 안에서 공유하면서 오고 갔던 어떤 대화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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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이제 그 먼저 간 언니한테 그냥 살게 해준다는 말만 들었지 아직 구체적인 건 못 두고 그냥 어, 저는 어디서 그 호감이 갔냐면은 그 라오스 대사관 그 분들이 저희를 마중 나와서 이제 그 하나하나 다 친절하게 이제 그 우리가 뭐 쓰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처럼 그 무슨 짐도 어떻게 해달라 이게 정말 상냥하고 친절하잖아요.
음. 아, 그치. 어.
거기서 처음 한국 사람 봤지. 보다 보니까 아, 한국 사람 다 이런가.
음, 음,
예?
야, 무슨 이런 사람들 다 있는가, 이렇게 친절하게 할 수 있는가, 우리는 뭐 그렇게 하래도 못하겠는데 오시느라고 수고했습니다 하고 막 손 잡아도 막 애기 손 같고, 그 다음에 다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어 무슨 뭐 부족한 게 있을세라 우리한테 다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
음. 네. 네. 음. 음. 그럼 북한에 있을 때는 그렇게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이건 여기 가서 어떻게 합니다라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예. 없지요. 없지. 어디가 보겠어요. 친절할 데가 없지, 북한은. 싸또에서 인심 난다고 뭐든지 많아야 내가 뭐 마음이 여유가 생기고, 그 다음에 누구든지 웃는 얼굴을 대야지. 사는 게 힘든데, 짜증이 나는데, 신경질이 나지. 또 왜 왔니? 이러지.
네. 그래서 북한 뉴스가 등장하거나 북한 김정은이가 뭐 일 호 행사한다고 할 때 그 북한 주민들이 다 인상이 이렇게 이그러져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냥 그건 억지로 뭐 환영은 하지만은, 그 사람들 그 뒷생활을 보면 얼마나 그 힘들고 뭐 사는 게 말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사회주의 도덕은 배웠지만 이웃에게 뭐 아주 친절하게, 친절함이 어떤 건지 실제 뭐 겪어보지 못하고 보범 답안, 그 모델을 본 적이 없으니까 한국 사람들을 봤을 때 이 사람들이 대화 방식이나 언어나 이런 게 우리는 일단 옥타브가 높단 말이야.
예. 친절하다는 게, 어. 그렇죠. 없으니까, 예. 예, 예. 음, 음.
야, 니 어째 왔니?
그렇죠.
딱 그러는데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렇죠. 어, 어.
이게 옥타브가 낮은 데서 훨씬 마음의 안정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렇죠. 예, 예.
음,
지금 저도 북한 사람이고, 이제, 어, 이렇게 한국에서 살다 보니까 한국 분들하고 우리가 많이 접해서 생활해 보다가 이제 북한 사람들로 이렇게 상대를 보면 그 사람들 그 습성이 근황이 남아있으면 우리 같은 북한 사람이 봐도, 야, 왜 말을 저렇게 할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야, 한국 사람들이 이래서 북한 맛을 안 좋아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고 좀 이게 좀 낮춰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또 이제 뚜껑 열리면 그게 또 어디 간지 없죠.
음. <laughs> 뚜껑 열리면 또 다시 나옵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는 뭐, 뭐, 악센트 올라가고, 막 북한 사투리가 막 나오고, 막, 그 다음에 대단하죠.
음.
<laughs>
근데 어, 그 국내에서 사시니까 이게 경상도 말투가 그 해산 말투에 이렇게 딱 붙어버려가지고, 예, 딱 붙어버려가지고 그게 있습니다.
어, 예, 예. 맞아요. 예, 예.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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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하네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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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특유의. 아, 아, 그러니까 지역이 어디에 사냐에 따라서 그 지역의 사투리가 딱 패치가 되더라고요.
예. 어, 어, 그래요?
그러니까 부산에 간 친구가 있는데 이 부산 친구는 거의 경상도 사투리로 저한테 전화해요.
어, 어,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그 친구는 함경도 해령인데 하나도 티가 안 나는 게 회사 그 제가 보기에는 부산 사투리 그대로 잘 사용하는데 뭐야 너 부산 사람이라고 해도 되겠다 그랬더니 아, 뭔 소리 하냐고 부산 사람들은 딱 자기가 외지 사람이라는 거를 바로 안다는 거예요.
어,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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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산 오리지널이 아니라는 거. 네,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어, 어,
자, 그래서 라오스 대사관에 들어가서 그래도 한국 정부의 어떤 세금으로 맛있는 밥도 먹고 대우도 받았는데 거기서 좀 뭐 신기하게 본 거 있나요?
어, 그렇죠. 예, 어. 이제 그 우리가 들어있는 그 건물을 다 그 보트를 써주더라고요.
음.
예? 거기 우선 저는 너무 감동을 받았고 너무 고맙고, 그다음 일제 그분들은 우리가 이제 생활상 애로가 있, 있을 때는 다 이렇게 돌아봐 주잖아요. 예? 그다음 거기서 자유롭게 우리가 드라마를 보겠으면 그냥 그 북한에 있을 때부터 한국 드라마에 꽂혀가지고 그냥 어 막 이게 막 다 암시를 해놓고 막 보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그게 그거는 이제 그 라오스 가니까 한국 드라마 천지예요.
그렇구나.
그래서 하여튼 다 있으니까 자지도 않고 밤새 그거 봐요. 또 티비도 그게 뭐 각 방에 하나씩 있으니까. 예?
응.
에어컨도 하여튼 이 책상보다 더 큰 거 달아놨을까. 그건 시원한 데서. 그래서 밤새 그, 그 한국 드라마를 보고 또 그다음에 또 컴퓨터 사람 또 컴퓨터 내려가 하고 하여튼 저는 지금 생각해도 그게 천국이 됐어요. 그게.
진짜 죽이지 않냐. 이 의심이 많은 거예요.
그래 그래. 어, 그렇지. 예.
그래서
김정일 얼굴이 딱 요만하게 있더라고. 딱 요만하게. 어머나 우리 김정일 장군님이 돼. 어머나 어떻게 나 이 새끼들이 우리 김정일 장군님 애인 뒷장에 이렇게 모셨다고 내가 뭐 혼자 이렇게 했지.
싸워서 때린 겁니다.
그래.
그래서 북송된 거예요.
북송돼.
<laughs> 정말.
그러니까 혼자니까 진짜 허벌판이 혼자 서 있는 느낌. 이게 진짜 만감이 교차한다는 게 집을 툭 받아 들어오니까.